가버린 세월을 탓하지 마라. 지나간 청춘을 난 욕하지 마라. 아직도 태양은 우리의 머리 위에 빛나고 있다. 부딪혀 깨어지는 파도와 같이 산산이 부서져서 다시 모여라. 어차피 우리는 한 배의 운명이니까. 저 수많은 세월도 방울치던 나날도 자 또다시 일어나 역사에 발맞춰 하나 둘 앞으로 또다시 앞으로 눈덩이 쇳덩이로 앞으로 굴러. 우리가 건설할 세상을 향해 앞으로. 저 수많은 세월도 기록만 창밖에 나날도 자 또다시 일어나 역사에 발맞춰 하나 둘 앞으로 또다시 앞으로 눈덩이 쇳덩이로 앞으로 굴러. 우리가 건설할 세상을 향해 앞으로 앞으로 또다시 앞으로 눈덩이 쇳덩이로 앞으로 굴러. 우리가 건설할 세상을 향해
네, 동지들 반갑습니다. 공공운수노동조합, 네, 서울교통사노동조합 몸집회 두더지 그리고 교육공무직본부의 불량소녀 동지들께 투쟁이라는 구호가 없는 오늘 문화제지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저는 지하철을 고치는 노동자입니다. 근데 회사에서 언젠가 한번 안전교육을 받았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산업재해의 가장 비중이 큰 원인이 인적 요소에서 나온다고. 말하자면 노동자들이 조심하지 않았고 부주의해서 일어나는 사고가 제일 많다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가요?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로 부주의, 조심하지 않아서 사고가 일어난다면 그것은 노동자들이 조심할 수 없는 환경이었기에 부주의할 수밖에 없는 노동 시간과 강도였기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둘이서 할 일을 인건비 줄이겠다고 외주와 하청 주면서 혼자서 일하다가 죽는 사고, 무리하게 공사기한 맞추려다가 위험한 환경에서 일해가지고 불에 타 죽는 사고, 그리고 살인적인 노동시간과 강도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하다가 휴게실 의자에 앉아서 죽는 과로사, 이 모든 것들이 노동자들이 주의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기업과 자본이 그런 환경을 방조하고 회피했기 때문에 비참한 죽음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할 때 왜 일하냐 물어보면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한다고 아마 대부분 그럴 겁니다. 그렇죠. 살려고 일하는데 일하다가 죽는 비참한 현실이 다 노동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기업은 한 발 뒤로 빠져서 노동자들을 소모품으로 여기며 지금까지 이어왔기 때문에 오늘도 그 죽음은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죽지 않고 그리고 다치고 병들지 않고 일할 수 있는 현장 그리고 환경 일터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그 의미 담아서 저희 다음 몸짓 이젠 정말 참을 수 없지 동지들 앞에서 힘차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투쟁!
노동자 파업이 불법이다. 지배는 자본가 놈들 노조 탄압에 비정규직 부담 빼고 이젠 정말 참을 수 없지. 노동자의 죽음을 외면하고 썩 빠진 자본의 나라 구속수배의 강요의 폭력경찰.
정말 참을 수 없지. 도대체 이 땅에 희망이 있는가? 도대체 이 땅에 주인이 누구인가? 이제는 우리가 싸워야 해. 기다릴 수만 없지. 온갖 탄압에 숨막히던 지난 세월 이젠 정말 참을 수 없지. 도대체 이 땅에 희망이 있는가? 도대체 이 땅에 주인이 누구인가? 이제는 우리가 싸워야 해. 기다릴 수만 없지. 온갖 탄압에 숨막히던 지난 세월 이젠 정말 참을 수 없지. 이젠 정말 참을 수 없지. 이젠 정말 싸워야 해.